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불사신입니다. 자, 저번엔 몸이 아파서 무너졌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자, 이젠 자주자주 뿌니뿌니 올까 싶어요. 예, 자주는 아닌데 재밌는 게임이 많이 나오거나 제가 여러분이 추천하는 게임이 있다면 댓글에 적어주세요. 그러면 제가 댓글을 보고 재밌는 게임을 추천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예. 뿌니뿌니 일본판밖에 없습니다, 이제. 예. 한국판은 이제 게임 중지가 된 것 같기도 하고요. 왜냐면, 예. 저번에 제가 1,000원? 예. 자, 여기 이렇게, 여기 뿌니뿌니하고 쳐도 이제 안 나옵니다. 한국엔. 예. 여기는 랜드밖에 안 나와요, 예, 이거. 그러니 이제 한국 거는 없어졌다고 보면 됩니다. 그쵸? 예. 하하. 여러분들, 이제 뿌니뿌니를 많이 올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많이 키워놨는데, SS 랭크는 없고, 삼두구렁이를 삼두구렁이까지 해놨거든요. 예. 팁이 있으시면 팁을 댓글에 좀 적어주세요. 예. 그럼 이만 병이 아니죠. 자, 여기에 뿌니뿌니만 하는 게 아닙니다. 이제 곧 아직 출시 안 된 이게 빨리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자, 어떻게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뿅. 그럼 이만.